할렐루야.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시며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가운데 주님을 높여드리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시리라.
다시 한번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시리라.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2절의 고백으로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십니다. 함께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우리 간절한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의 나의 능력이 되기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고백하시며 한 번 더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품이,
하나님의 품이
나의 비전이 되고
나의 비전이
예수님의 성품이,
예수님의 성품이
아멘,
나의 인격이
성령님의 권능이,
성령님의
나의 능력이 되기를
나의 능력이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바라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로 나아갑시다. 아멘. 주님을 찬양.